굉장히 진지한 방향으로 우리가 흐르고 있네요. 그렇죠?
<laughs>
한 20년쯤 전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여성에게는 여성용 포르노가 있다. <laughs> 여성에게도 뭐 포르노를 허하라 뭐 이런 얘기를 잠깐 쓴 적은 있는데 포르노에 좀 그때는 다른 개념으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보니까 성교육 동화에 문제가 됐던 지점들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성관계 장면을 뭐 적나라하게 묘사한다던가 출산 장면을 묘사한다던가 이런 것은 우리 발달장애인에게 보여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들도 있는가 하면요. 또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발달장애인은 성교육을 하면 너무 조기 성애화된다 이런 얘기도 있고 하루 종일 자위행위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여기 계신 분들은 어떠실까요? 우리가 교육을 할 때 어느 선까지 해야 된다고 믿으세요?
아니면
성관계 장면이나 자위행위도 가르쳐줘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부모 입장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자위행위를 가르쳐 줬어요. 그런 얘기를 비장애 아이 엄마들, 학부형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충격적으로 받아들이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정말 제가 너무 모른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도 편견일지 모르겠지만 지적 수준이 다르다 보니까 신체 발달은 정상적인데 지적 수준의 발달은 느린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욕구는 생기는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죠. 위생적인 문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가르쳐 줬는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남자 아이다 보니까 그 교육을 아빠가 시켰으면 참 좋았겠다. 저는 사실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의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잖아요, 구체적으로. 그래서 그때 이제 와서 동영상을 찾아보고 뭐 이러면서 아이를 교육시키고 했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 교육에 아빠가 많이 참여를 안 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영상을 보고 찾아가면서 이렇게 교육을 시켜야 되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배우고 알아서 이제야 진정한 성교육을 제가 스스로 찾아서 하게 된 거죠. 그렇게 교육 자료를 수집을 해서 아이한테 위생적인 방법들을 이렇게 가르쳐 줬었고요. 또 이게 우리가 그냥 성교육을 떠나서 아이 자녀 교육을 이렇게 보면 단계별로 정답이라는 게 없잖아요. 아이마다 다 다르잖아요. 발달 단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성교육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이가 지금 이 정도 나이가 됐으니까 이런 걸 가르쳐야 되지 않을까가 아니라 어떤 반응을 보였을 때 어떻게 대처해줘야 될까 하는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아빠들은 항상 좀 비껴나가 있네요. 아빠들은 어디 계신 걸까요? 지금 따님을 키우시잖아요.
네네.
뭐 아들을 키우고 있는 경우에는 자위행위나 이런 데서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시기도 하는데 따님은 어떠세요?
저는 딸내미를 키우면서 내가 좀 놓치고 가는 거를 알려준 케이스가, 이 친구는 아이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아이들을 보는 그 유튜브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불 속에서 뭘 보는데 막 이러길래 저도 모르게 그냥 확 이랬더니 깜짝 놀래갖고 엄마 그러는데 보니까 전 세계의 산모가 아이를 놓는 거를 다 유튜브로 보더라고요. 아, 그래서 내가 다 소민이 이게 궁금했구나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래서 내가 이거 보면 무섭지 않냐 그러니까 아니래. 이쁘다는 거예요. 아, 나랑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다 보니까 타고 들어가서 성에 대한 걸 볼 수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아빠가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아빠가 보고 야, 쟤 이상한 거 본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가 보니까 봐요. 그래서 저는 보는 거를 냅두고 가만히 냅뒀어요.
네.
근데 어느 날 얘가 갖고 오더니 엄마 이거 무섭다고. 그래 보니까 이제 아, 이거는 무섭냐 그러니까 나는 아기 놓는 게 더 무섭는데 너는 이게 무섭냐 그러니까 무섭다는 거야.
어,
그러더니 스스로가 그거 안 보고 아기 놓는 거로 가고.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때 보지 마 하고 막 그랬으면 더 호기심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 하나가 본 게 얘가 이제 자위행위 하는 거를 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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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제가
제가 너무 성에 대해서 몰랐기 때문에 다 자기 신체의 성기를 만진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게 자위행위라고. 남자애들 자위하는 게.
좀 촌스럽네요.
예. 촌스러운 게 아니라 부부가 다 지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가 이제 가슴을 만지는 걸 보고 아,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 그래서 같이 목욕 가서 이 친구가 할 수 있는 거를 그런 장소라든가 이런 거는 네 방에서 그러고 아빠가 있는 데서 그러는 거 나는 싫어.
근데 이제
내 아빠 있는데 그러니까 무의식 중에 만졌다가 느낌이 좋으면 목욕할 때도 그렇고 이게 되게 천차만별하게 장소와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당사자에 따라서 각기 다른.
예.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뭐 섹스토이도 얘기하고, 뭐 척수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어디 숙박을 통해서 그런 교육도 이루어지기도 하고 이러는데, 발달장애인은 숙박을 통해서 뭐 이뤄준다든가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보셨죠?
근데 이렇게 성관계하는 뭐 장면이라던가 이런 것을 우리가 교육해야 될까요? 아니면 조금 더 나아가서 다른 방식의 교육도 좀 진입해야 되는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성교육을 시키게 된 상황이 저희 아들은 여자에 대해서 관심이 너무 많아요. 특히 예쁜 여자. 어떤 사람이 농담하기를 어떤 모임에 갔을 때 윤지한이 어디 있는지 찾는 방법은 그 모임에서 제일 젊고 이쁜 여자를 찾으면 그 옆에 윤지한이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 유치원 때부터 그 반에서 예쁜 여자아이 막 이제 쫓아다니고 이제 학교 다니면서도 여학생하고만 이제 사춘기가 되면서 이제 고민이 들었던 게, 작고 아기 때는 막 여자한테 들이대고 이러면 너무 들이대니까 이제 민망해서 아우 내가 미녀를 좋아해요 이제 이런 식으로 무마를 했는데, 덩치가 큰데 여성한테 들이대면 이게 이제 귀엽게 더 이상 귀엽게 봐줄 수
놀고 덩
공포죠, 이제는. <laughs>
없고, 얘는 그런 의도가 전혀 없지만 받아들이는 쪽에서는 얼마든지 이게 위협적이고 공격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서 관계에 대한 교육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엄청 많이 했어요. 할 수 있는 행동과 하면 안 되는 행동과, 그러니까 상황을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지, 상대방이 나랑 어떤 관계냐, 친한 사람이냐, 한두 번 보고 온 사람이냐, 전혀 모르는 사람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신체 터치를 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다르잖아요. 아주 친한 사람이면 신체적인 접촉도 허용할 수 있지만 처음 만난 사람이거나 안 친한 사람일 경우에는 이제 신체적인 접촉을 안 하게, 못하게 하는 그런 식의 교육을 많이 했고, 사실 저희 아이의 진도는 주된 관심사가 이제 그러다 보니 어느 날 좋아하는 여자친구가 있는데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어느 날
걔네 집에 가서 걔랑 같이 자고 싶다. 이제 이런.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하네요.
네, 그래서 자고 싶다 그래서 이제 순간 제가 얘가 이런 얘기를 해서 너는 여자랑 자는 게 어떤 건지 알고 있니?
나한테 이런
어떻게 하는 거야 여자랑 자는 게? 그랬더니 이제 설명은 제대로 못 하는데 이렇게 좋아하니까 옆에 같이 있고 싶다라는 거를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진도를 더 나가면 기존에 해왔던 내용과는 다른 방식의 성교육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 성에 대한 관심과 욕구가 있는데 타인하고 같이 해소가 안 되는 상황에서는 필요할 수도 있겠죠.
그런 어떤 이제
그러면 이제 그거는 그때 가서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미리 가르쳐줄 필요는 있을까? 이제 이런 의문은 사실은 들어요. 부모로서.
고민 많네요. 지금 따님을 키우고 계신데 어떠세요?
우리 딸은 직접 경험을 하게 해줘요.
얘는
늘 짝사랑을 하더라고요. <laughs> 한날은 반지를 하고 싶다고 그러는 거예요.
네네.
오빠랑 같이. 근데 그 사람은 애인이 있단 말이에요. 야학에서. 소민이는 그냥 일방적으로 좋아하는 거예요. 보면 얼굴이 빨개지고.
근데
얘는 내 애인을 왜 좋아하냐고. 너 내가 사귀는 사람인데 좋아하면 안 된다고 막 얘기를 하니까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여성분한테 그냥 짝사랑이니까 이해해주면 안 되냐. 근데 반지를 하고 싶다잖아요. 반지는 셋이 할 순 없잖아요. 이제 그런 거예요. 이런 게 몇 번 겪고 나더니 애인이 있으면은 혼자 좋아하는 거야.
라는 거를 알고 <laughs> 얘를 좋아하는 사람이 또 생기면은 얘는 이상하게 또 다른 사람을 좋아하더라고요. 또 버릴 줄도 아는 거예요. 찰 줄도 알고. 난 싫다고.
이건 뭐죠? 엄마보다 나은 거 아니야?
저보다 나아요. 연애가는 저보다 낫다고.
네, 그럼 100번 배워야죠. <laughs> 지금 너무 경직된 얘기만 하는 것 같아서 좀 속상하기도 한데요. 혹시 재미난 경험은 없을까요? 유쾌한 일이라던가.
저희 아이는 지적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야한 동영상이라는 게 이 아이 수준에 맞는 야한 동영상을 보더라고요. 우리가 그냥 야한 동영상이라고 하면 지금 떠오르는 영상들이 있잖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기가 기저귀를 가는 모습, 이게 굉장히 야한 거예요.
성기를 보여줘서? 네.
유튜브에 나와 있는 그런 영상들이니까 마구 이렇게 리얼하게 나오진 않겠죠. 그런데도 기저귀 가는 모습, 기저귀를 차고 있는 동화에도 보면 동물들이 다 벗고 나올 수 없으니까 <laughs> 아랫도리를 이렇게 기저귀처럼 이렇게 차고 있는 그런 그림들이 있어요.
네.
그것도 얘한테 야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자위를 하기도 하고 그런 영상을 찾아서 켜놓고 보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좀 알아야 될 부분들은, 저는 이제 시설로 많이 가잖아요. 시설에 있는 장애인들은 어쨌든 동성과 같이 있다 보면은 부비면서 느끼는 에너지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뭐 이상한 촉감이라든가 이런 걸로 손을 만지든가 뭐 같이 샤워하다 안 왔는데 뭔가 이렇게 좋았던 큰 문제인 것처럼 가서 보면은 제가 볼 때는 그냥 별거가 아닌데 막 크게 분리를 시켜놓고 막 이러는데 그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면 아무 짓도 안 했어요.
별거 아니야. 저 관찰도 없이.
예, 그게 이제 참 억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장애인 당사자는 <laughs> 아니 내가 좋아갖고 손잡고 저기 가갖고 요렇게만 했대요. 요렇게만. 그런데 갑자기 이 안에서 직업도 못 나오게 하고 분리를 되니까 억울한 거야. 그게 그냥 눈물로 보이는데, 아 이거는 진짜 직원들 교육, 그다음에 지원해주는 사람들이 지금 교육 체계가 너무 안 돼.
네, 네. 맞아요. 근데 자기들은 그런 생활을 하지 않으면서 왜 발달장애인에게는 그런 생활을 강요하죠? 비장애 아이와 장애 아이가 다른 교육을 해야 될까요?
큰아이가 장애가 있는 친구고 동생은 여자아이. 장애와 비장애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육의 단계라는 게 서로 다른 것 같아요. 여자아이, 남자아이도 마찬가지고 사실은 제가 좀 더 많은 거를 알아서 아, 이 아이가 이런 반응을 보일 때 나는 이렇게 해줘야지 답을 앞서서 알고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모가 어디 있어요?
아, 그런가요? <laughs> 무슨 일이 생기고 나면 어떻게 바른 방향으로 가르쳐 줄지. 성이라는 게 절대로 나쁜 건 아니잖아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이런 걸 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이끌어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 다음 단계가 뭔지도 모르겠고.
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우리 위험감수에 대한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예.
실패할 기회를 제공하는 거 이런 얘기 하는데 성에 관해서도 사실은 마찬가지 아닐까요? 꼭 바른 길만 있는 건가요? 뭐 중간에 연애하다 실패하고 이런 <laughs> 경험도.
그럼 차이고 실현당하고 그런 경험을, 저는 성도 기회와 경험을 우리가 한 번도 안 주고 교육으로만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당사자들을 만나면서 교육해 주세요. 그러면 그 안에서도 분리해야 될 사람들이 많아요. 섹스를 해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의 또 그 성교육이 따로 있고, 성폭행을 당했거나 성추행을 당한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교환이 따로 있고, 전혀 남자 여자의 스킨십도 없었던 사람한테 성기를 갖다 대고 그냥 피임법을 가르쳐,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런 걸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런 거를 기회와 경험을 갖게 눈뜨게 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 여성을 밝히는 아들을 둔 엄마의 입장에서 이렇게
네, 네, 네.
음,
연애를 하려면 상호적인 거잖아요.
파트너.
저희 아들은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어서 저는 만나게 해주고 싶고 사귀게 해주고 싶고, 그 여학생 집이 서울이 아니고 저 벗어난 곳에 있으면 데려가서 같이 만나게도 해줄 용의가 얼마든지 있으나, 딸을 가진 부모는 조금 아들을 가진 부모랑 조금 다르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훨씬 보수적이고 좀 이렇게 방어적이고, 이제 사실은 그냥 제가 생각하는 저희 아들이 이제 여자친구랑 연애를 하는 수준은 그냥 같이 밥 먹고 뭐 영화 보고 손잡고 뭐 그 조금 진도가 더 나가면 나가겠죠.
네, 밥 먹고. 그렇죠.
그것도 너무 이제 조심스러워하는.
해보지 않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부모가 고민을 해서 가자! 성추행이라든가 이런 게 경험 있는 당사자를 만나다 보니까 그분한테는 너무 둘이가 좋아하고 막 이 몇 년 동안 그 전화로 연애한 사이란 말이에요.
당사자분을
그래서 결혼을 시키고 싶은 게 또 엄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가족이 없으니까. 근데 여자는 아닌 거예요. 그래서 만나라. 만나서 그 여자한테 정확하게 들으라고. 근데 너무 충격받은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만큼 여자가 자기랑 결혼까지는 아니니까 허락할 줄 알고 갔다가 그걸 충격을 받은 거예요.
허락할 줄 알았군요.
그러니까 엄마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냐고. 그래서 다른 여자 사귀면 되지. 그렇게 이야기해 주라고 그랬는데 다른 여자를 사귀는데 또 오래 걸렸어요. 근데 얘가 나중에는 카사노바가 되는 거예요. 이 여자도 좋아하고 저 여자도 좋아하고.
특이 케이스네요.
<laughs> 저도 사실 그 부분, 두 분 얘기하신 거 굉장히 공감을 하는데, 경험해보게 하고 실수도 해봐야 돼. 우리도 정말 유치한 실수 많이 했잖아요.
그럼요.
그런 것들을 경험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회에서 보는 시각이요. 우리 애들이 뭔가 조그만 행동을 해도 이걸 과대표장을 해가지고 뭔가 엄청난 일이 생긴 것처럼 이렇게 얘기가 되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은 또 자기 방어 능력이 많이 떨어지고 이 큰 문제가 되기 전에 사전에 막아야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좀 경험을 하는 거를 부모 입장에서는 좀 많이 꺼려져요.